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마음속에 법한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부모에게 자식이란 과연 무엇일까? 정말 무자식이 상팔자일까? 하는 질문이에요. 부모라는 존재는 자식을 낳는 순간부터 평생 그 존재를 떠올리며 살아가게 되죠. 때로는 자식이 삶의 이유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깊은 상처가 되기도 해요. 기쁨과 기대, 그리고 걱정과 갈등 사이에서 우리는 늘 흔들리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식이라는 존재가 우리 인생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자식이 있든 없든 우리 삶을 더 평화롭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해요. 총 열 가지 이야기로 풀어볼 텐데요. 각각의 이야기마다 예시도 풍부하게 들어보고 더 나은 방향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분명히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시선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첫째, 자식은 부모 인생의 거울이에요. 우리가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에 작은 흠까지 보이듯 자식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과거와 성향, 그리고 실수까지도 다시 바라보게 돼요. 어느 날은 자식이 친구에게 따뜻하게 대하는 걸 보고 아, 저건 내가 어려서부터 그렇게 가르친 게 이렇게 남았구나 하며 흐뭇한 미소를 짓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자식이 고집을 피우며 말도 안 듣고 자기 주장만 할 때면 저건 내가 닮은 건가? 아니면 내가 그동안 너무 억눌렀던 걸 저 아이가 대신 표현하는 건가 싶은 복잡한 감정이 올라오죠. 또 한편으론 자식이 실수하고 상처받는 모습을 보면 내가 뭔가 놓친 게 있었던 건 아닐까 하며 마음이 먹먹해지기도 해요. 그렇게 자식은 늘 부모에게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부모는 그걸 통해 또 한 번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럴 때 중요한 건 자식이 거울이라고 해서 내 모습 그대로가 자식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식은 나와 닮았을 수는 있지만 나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독립된 존재라는 걸 받아들이는 게 필요해요. 자식을 통해 나를 돌아보되 자식의 삶은 자식의 것이라는 걸 인정할 수 있어야 해요. 거울은 비추기만 하지 나를 대신 살아주진 않잖아요. 그런 거리감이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식은 기쁨이자 시험이에요. 사실 자식이라는 존재가 항상 우리에게 웃음만 안겨주는 건 아니에요. 물론 처음 아기를 안았을 때 그 작고 따뜻한 몸에서 느껴지는 생명의 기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아름다웠죠. 첫걸음을 떼던 순간 엄마, 아빠 부르며 달려오던 그 목소리, 졸업식에서 상을 받으며 수줍게 웃던 얼굴, 그런 기억 하나하나가 부모에게는 세상을 다 가진 듯한 행복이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아이가 자라면서 우리는 기쁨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시험도 함께 겪게 됩니다. 기대한 만큼 되지 않을 때 느끼는 실망, 해준 것에 비해 돌아오는 무심함, 때론 모른 척하거나 선을 긋는 태도에 상처받을 때도 있어요. 부모는 자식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지만 자식은 부모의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말할 때, 그런 상황이 반복되면 부모로서 나는 도대체 뭘 잘못한 걸까 혼란스러워지기도 하죠. 또 자식이 어른이 되어 자기만의 길을 선택할 때 그 길이 내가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르면 조용히 응원해주기보단 간섭하거나 판단하고 싶은 마음이 먼저 앞서요. 그렇게 자식은 부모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존재가 되기도 해요. 이럴 때 필요한 건 우리가 자식에게 걸었던 기대를 조금 내려놓고 자식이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라는 걸 자주 상기하는 거예요. 내가 낳았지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존재라는 걸 받아들이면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시험도 시험처럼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자식은 기쁨이지만 때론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삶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셋째, 자식은 희망의 씨앗이자 불안의 불씨예요. 자식이란 존재는 부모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게 하는 소중한 존재이면서도 동시에 끝없이 걱정을 끌어오는 불안의 근원이 되기도 해요. 자식이 어릴 때는 감기만 걸려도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학교에서 친구랑 다투었다는 얘기만 들어도 괜히 마음이 불편해지고 커가면서는 학업 문제, 진로 고민, 나중에는 취업과 결혼, 육아까지도 끝없이 마음을 쏟게 되잖아요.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길 바라며 한없이 기도하고 응원하지만 자식이 실패하거나 어려움에 부딪히면 부모의 마음도 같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예를 들어 자식이 원하는 직장에 떨어졌을 때 부모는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을까 고민하며 잠을 설치고 연애 문제나 결혼 문제로 힘들어할 땐 마치 내가 그 사람을 만난 것처럼 감정적으로 휘청이기도 해요. 또 자식이 부모에게 말하지 않고 혼자 고민을 끌어안을 때면 왜 말을 안 해줬을까 섭섭한 마음과 함께 불안감이 더욱 커지기도 하죠. 그렇게 자식은 우리에게 미래에 대한 설렘을 안겨주면서도 예측할 수 없는 변수로 인해 불안의 중심이 되곤 해요. 하지만 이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자식의 삶은 결국 자식 스스로의 선택으로 완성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곁에 있어줄 수는 있지만 모든 걸 대신해줄 순 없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불안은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해요. 자식에게 기대는 희망은 간직하되 그 희망을 내가 조절하려 하거나 조급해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해요. 자식은 분명히 부모에게 가장 빛나는 씨앗이지만 그 씨앗이 어떤 꽃을 피울지는 부모가 아닌 자식의 몫이라는 걸 마음속에 새기면 훨씬 평온한 마음으로 지켜볼 수 있게 됩니다. 넷째, 자식은 효도의 대상이 아니라 독립된 인격체예요. 우리가 자식을 낳고 키우면서 가장 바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효도일 거예요. 나이 들수록 외로움도 많아지고 몸도 마음도 지치다 보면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고 조금이라도 챙김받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하죠. 그래서인지 자식에게 자연스럽게 기대감이 생기고 이 정도는 해주겠지, 그래도 내 자식인데 이 정도는 알아주겠지라는 마음이 생겨요. 하지만 자식은 부모의 소망을 이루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고 부모의 기대를 채워주기 위해 사는 것도 아니에요. 예를 들면 자식이 바빠서 자주 전화하지 않으면 괜히 섭섭하고, 명절에 찾아오지 않으면 속상하고, 결혼하고 나서 배우자와 더 가까워 보이면 서운한 감정이 생기곤 하죠. 하지만 이런 감정들 속에 깔린 내가 이만큼 했으니 너도 이만큼 해줘야지라는 생각이 때론 자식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갈 수 있어요. 자식이 효도하는 건 정말 고마운 일이지만 그건 스스로의 선택이어야 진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부모의 기준에 맞춘 의무적인 효도는 오히려 관계를 어렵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자식을 바라볼 때 내가 낳았으니 보답받아야 한다는 생각보다는 너는 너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구나 하고 따뜻하게 지켜봐 주는 여유가 필요해요. 진짜 효도는 자식이 강요 없이 스스로 느껴서 하는 것이고, 그게 바로 부모와 자식 사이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길입니다. 다섯째, 자식은 평생의 인연이지만 의존의 대상은 아니에요. 자식이라는 존재는 부모에게 있어 그 어떤 관계보다 끊을 수 없는 깊은 인연이죠. 하지만 그 인연이 깊다고 해서 모든 걸 자식에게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젊었을 땐 부모가 자식을 책임지고 이끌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부모가 자식에게 기대는 순간이 많아지게 되죠. 물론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모든 삶을 자식에게 기대게 되면 그 관계는 조금씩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병원에 갈 때마다 자식이 꼭 데려다줘야 한다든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자식이 해결해줘야 한다는 생각, 또는 외로운 시간마다 자식이 옆에 있어줘야만 한다는 마음은 자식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자식도 자신의 인생이 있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야 하니까요. 부모가 자식에게 지나치게 기대게 되면 자식은 죄책감을 느끼거나 부담을 피하기 위해 점점 멀어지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식이 있어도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연습이 필요해요. 작은 일은 스스로 해결해보고 외로울 땐 친구나 이웃과 나누고 경제적인 준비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차근차근 해나가는 게 좋아요. 자식이 곁에 있어주면 감사한 거고 없다고 해서 서운해하지 않는 태도는 부모의 삶을 훨씬 더 단단하게 만들어줘요. 자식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 인생을 함께 나누는 인연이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섯째, 자식과의 거리는 가까울수록 좋지만 너무 가까우면 위험해요. 부모와 자식은 서로 가장 많이 알고 가장 오래 함께한 사이죠. 그래서 마음만은 항상 가까이 있고 싶고 때론 함께 살고 싶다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물리적으로 너무 가까워지면 오히려 갈등이 더 자주 생기고 관계가 어색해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자식과 함께 살면서 생활 습관이 부딪히거나 자식의 배우자와 갈등이 생기면 그동안 쌓아온 정이 하루아침에 깨질 수 있어요. 특히 경제적인 부분이 얽히면 감정은 더 복잡해지죠. 돈을 빌려주고 못 받았다든지 생활비를 대신 부담하게 되면 나중에 괜한 감정 싸움으로 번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거리는 마음은 가까이 두되 생활은 조금 떨어져 있는 거예요. 자식이 자주 안부 전화를 주고받고 가끔 얼굴 보고 밥 한 끼 먹을 정도의 거리가 오히려 서로를 더 애틋하게 만들고 감정 상하지 않게 해줘요. 부모와 자식 사이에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 오히려 서로의 삶을 제약하게 되니까 사랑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마음에 새기면 훨씬 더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일곱째, 자식은 부모를 떠나야 자식이에요. 자식은 언젠가 부모의 품을 떠나 자기 길을 가야 해요. 그게 자연의 순리이자 가장 건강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자식을 길러온 이유는 결국 자식이 잘 독립해서 자기 삶을 살아가게 하려는 거잖아요. 그런데 막상 자식이 떠나려 하면 섭섭한 마음에 붙잡고 싶어지고 또 이것저것 조언하게 돼요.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돼. 내 말대로 해야 덜 힘들지 같은 말은 진심에서 나왔지만 자식에게는 간섭처럼 들릴 수 있어요. 자식이 결혼을 하고 나면 특히 더 그래요. 손주를 어떻게 키우는지, 생활 방식은 어떤지 하나하나 신경 쓰다 보면 자식과의 관계가 점점 예민해질 수 있죠. 그래서 자식을 진짜 사랑한다면 잘 떠나보내는 것도 큰 용기예요. 자식이 자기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도록 해주는 것, 그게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배려이자 마지막 교육일지도 몰라요. 물론 그립고 걱정도 되고 때로는 외롭기도 하지만 그립지만 응원해라는 마음을 가지면 자식도 그런 부모를 마음 깊이 존경하게 될 거예요. 떠나는 자식에게 미련보다 응원을, 잔소리보다 믿음을 보내주는 것, 그게 진짜 부모의 사랑이 아닐까요? 여덟째, 자식은 부모의 삶을 책임질 존재가 아니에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이 잘 되면 내 삶도 편해질 거라는 기대를 해요. 자식이 출세하면 나도 어깨 펴고 살 수 있을 거라거나 자식이 돈을 많이 벌면 나도 넉넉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젊었을 때 고생한 만큼 나중에 자식이 보답해 주길 은근히 기대하기도 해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자식도 자기 살기 바쁘고 요즘은 경제적 여유가 있는 자식이 많지 않아요. 부모가 생각한 만큼 도와주지 못할 때 실망하거나 섭섭한 마음이 생기기 쉽지만 사실 그건 자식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자식은 부모의 삶을 책임지는 보험이 아니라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독립된 존재니까요. 예를 들어 어떤 부모는 자식이 월급을 받자마자 생활비를 얼마씩 보내주길 기대하지만 자식 입장에선 그게 너무 버거울 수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엔 자식이 부모를 모시고 살겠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섭섭해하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요즘 시대에 자식에게 부모를 부양하라는 기대는 현실적으로 무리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자식에게 바라는 마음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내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느냐예요. 건강, 경제, 인간관계 모두 내가 주도적으로 챙겨야 하고 자식은 그저 곁에서 함께 걸어주는 존재라고 생각하면 훨씬 마음이 편해져요. 자식이 도와주면 감사한 일이고 못해줘도 원망할 일이 아니라고 받아들이는 순간 부모의 삶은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아홉째, 무자식이 상팔자인가요? 차라리 자식 없는 게 낫지. 무자식이 상팔자라더니 그 말이 맞더라. 이런 말 한 번쯤은 해보거나 들어본 적 있으시죠? 자식이 말을 안 듣고 부모를 서운하게 하거나 힘들게 할 때 우리는 감정적으로 이런 말이 툭 튀어나오곤 해요. 사실 이 말 속엔 억울함, 상처, 그리고 허탈함이 다 담겨 있어요. 하지만 정말로 자식이 없는 삶이 더 나았을까요? 어떤 분은 자식이 없어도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며 자유롭게 인생을 즐기고, 또 어떤 분은 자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롭고 괴로워해요. 그러니까 자식이 있느냐 없느냐가 인생의 행복을 결정짓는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식이 있으면 그만큼 기쁨도 있지만 그만큼 걱정도 있고, 자식이 없으면 자유롭지만 때로는 외로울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자식의 유무보다 내가 내 인생을 얼마나 만족스럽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자식이 있어도 내 삶을 자식에게만 맞춰 살면 결국 허무해지고, 자식이 없어도 나름의 의미와 재미를 찾아 산다면 훨씬 더 풍요로운 삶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말보다는 내가 내 삶을 얼마나 주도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게 더 중요해요. 자식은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내 인생을 함께 걷는 또 하나의 인연일 뿐이라는 걸 기억한다면 훨씬 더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열째, 자식이 있어도 혼자 사는 연습은 필요해요. 우리는 대부분 자식이 곁에 있어줄 거라는 희망을 갖고 살아가요. 아플 때, 힘들 때, 외로울 때 자식이 찾아와주고 챙겨주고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길 바라죠. 그런데 세상이 꼭 그렇게 흘러가진 않더라고요. 자식이 외국에 살 수도 있고 자식도 자기 가정과 일이 바빠서 부모에게 많은 시간을 쓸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식이 있어도 결국은 혼자서 잘 살아갈 수 있는 연습이 꼭 필요해요. 혼밥이 어색하지 않게 혼자 병원 다녀오는 것도 자연스럽게, 혼자 여행 가는 것도 두렵지 않게 만들어야 해요. 처음엔 외롭고 허전하겠지만 이 시간이 익숙해지면 오히려 자유롭고 편안하다고 느끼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 아침에 눈 뜨고 커피 한 잔을 혼자 내려 마시면서 오늘은 나를 위해 뭘 해볼까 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하루의 활력이 될 수 있고, 평소에 자주 못했던 취미 활동을 배우며 새로운 친구를 만나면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느껴지죠. 자식은 있어도 부모의 전 일상을 함께 해줄 수는 없어요. 그러니 혼자 있는 시간을 미리부터 연습하고 익숙하게 만들어두는 게 중요해요. 나를 위한 루틴을 만들고 나만의 기쁨을 찾는 법을 익히는 연습. 그것이야말로 자식이 있어도 없어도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게 나이 들어가는 비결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부모에게 자식이란 무엇일까 주제로 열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자식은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와 있어서 때로는 기쁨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슬픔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기대하고 실망하고 사랑하고 또 서운해하면서 우리는 자식이라는 존재를 통해 끝없는 감정의 파도를 겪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자식이 있든 없든 내 삶의 중심은 나 자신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식에게 지나치게 기대거나 의지하지 않고 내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태도가 진짜 지혜로운 노후를 만들어줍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서 여러분 마음에 콕 박히는 문장이 하나쯤은 있었기를 바라고요. 앞으로도 자식과의 관계에서 너무 상처받지 않고 너무 실망하지 않고 그냥 따뜻하게 바라봐주는 여유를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해요. 자식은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고 함께 걷는 인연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참고로 노우지의 채널에 멤버십 기능이 생겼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 버튼을 눌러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되세요.